오 장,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삼 절로부터 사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삼십, 십오 장 삼십삼 절로부터 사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팔십삼 페이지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삼 절로부터 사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멘. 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히실 때 음, 제육 시가 되매 온 땅이 어둠에 임하여 라고 얘기합니다.
그 제구 시까지 세 시간 동안 그 어둠이 마치 일식과 같이 계속되는 그 상황 속에서 드디어 제구 시에 예수님께서 크게 소리를 지르신 한 말씀이 무엇이냐면은 삼십사 절에 보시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라고 말씀을 하는데, 그 말씀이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그 말씀입니다. 예수님 입장에서는 참 당황스럽죠. 왜냐하면은 한 번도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과 연합이 깨진 적이 없으니까 항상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 어, 교제를 하며 하나님과 함께 늘 함께했던 그런 상황 속에서, 왜냐하면 예수님은 한 번도 죄인이 된 적은 없었지만 그 순간만큼은 완전한 죄인으로서, 어, 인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랬을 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라는 이 상황 속에서 십자가에서 하나님께 버림받은 고통을 토해내고 계신 것이죠. 어떻게 보면 예수님께는 사람들의 희롱보다 로마 군인의 어떤 채찍보다 십자가에 찢어지는 고통보다 더 괴로운 것은 하늘 아버지께, 어, 하늘 아버지의 외면일 수도 있죠. 그 외면이야말로 가장 큰 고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그것입니다. 어, 죄의 단절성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죄의 단절성이란 무엇이냐? 죄는 하나님과 인간을 갈라놓는 것입니다. 죄라는 것은 분리라는 개념이죠. 그래서 죽음에는 분리라는 개념인데 죽음에는 육체적 죽음이 있습니다. 영혼과 육이 분리되는 개념, 육, 육체적 죽음이 있고, 두 번째로는 영적인 죽음이 있는데 이 영적인 죽음은 하나님과 인간이 분리되는 그것이, 그것이 영적인 죽음이고, 세 번째 죽음은 어, 심판적 죽음으로 천국과 지옥이 나눠지는, 분리되는 그런 죽음이 있습니다. 우리는 영적인 죽음과 육체적 죽음과 심판적 죽음을, 어, 당해야 할 때 두 번째 죽음이었던 이제, 어, 영적인 죽음도 회복될 것이고, 더 나아가서 심판적 죽음이 당했을 때 저와 여러분들은 천국에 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분리되는 그 영적인 죽음과 육체적 죽음이 동시에 올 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라는 그런 절망과 고통 가운데 크게 소리를 지르는 것입니다. 그러한 소리를 지를 그 상황 속에서 삼십오 절에 보시면 곁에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은 듣고 이르되 보라, 엘리야를 부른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엘리야를 부른 게 아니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아, 이것이야말로 가장 큰 절망이고 고통의 외침이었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이 죽으심과 외침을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들은 살 길이 열려진 줄 믿습니다. 이 죄는 우리의 죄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신 그 주님의 고통스러운 외침 가운데 그 주님의 고통과 그 죽으심과 그 아픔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은 회복의 길이 열려졌습니다. 그래서 삼십칠 절에 보시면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라는 이 말씀은 항상 묵상하려도 감사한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자신을 제물로 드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을 통하여 자신의 몸을 찢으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 성소의 휘장 삼십팔 절에 보시면 성소의 휘장이라는 것은 그 성소 안에, 지성소 안에 있는, 성소 안에 있는 성소에서 지성소로 들어가는데 휘장이 있잖아요. 가림막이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밖에 안 들어가고 못 들어가고 들어가더라도 죄가 있으면 그것을 지성소에서 죽임을 당하는, 그래서 끈으로 묶여서 어, 짤랑짤랑 소리가 나지 않으면 밖에서 사람들이 끌어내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렇게 하나님과 인간이 어, 지성소로 들어가는 그런 길, 휘장이 막혀 있었는데 예수님이 죽으심과 동시에 성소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졌다는 건 무엇이냐? 이제 예수님의 그 십자가에서 죽으심을 통하여 우리 인간, 죄인된 인간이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길이 열려졌다는 것이죠. 주님의 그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는 다음과 같이 고백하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느니라 라고 요한복음에서 말씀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통로를 통하여 십자가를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께 나갈 수 있는 길이 열려진 줄 믿습니다. 원래는 우리는 영적으로 죽은 자들이죠. 하나님과 분리된 자들입니다. 죄인은 어느 누구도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렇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 고통의 외침을 통하여서 외침과 동시에 자신의 몸을 찢으시고 그 죽으심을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길이 열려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에 뭐라고 말씀하냐면 예수 그리스도에는 구원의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느니라. 이 진리가 여러분 정말 여러분들에게 항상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십자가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축복을 받은 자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삼십육 절의 삼십팔 절의 말씀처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어떻게 해요? 둘이 되니라. 하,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삼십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이렇게 숨지심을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이렇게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라고 얘기합니다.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그러한 가운데 사십 절에 보니까는 참 은혜가 되는 말씀이 이어서 나옵니다. 사십 절에 뭐라고 어떤 일이 나오냐면은 멀리서 예수님을 바라보는 여인들이 있었던 거죠. 근데 그 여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와 살로메가 있었으니, 이 막달라 마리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귀신을 쫓아내고 예수님께 헌신을 했던 그런 여인인데, 근데 이 사십일 절에 보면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 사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들은 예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에 따르며 섬기던 자들이요 또 이외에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온 여자들도 많이 있었더라.
이들은 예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에 따르며 섬기던 자들이요 또 이외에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온 여자들도 많이 있었더라.
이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시는 마지막 그 순간까지 함께 있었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제자들은 자신의 죽음을 두려워해서 그의 도당이다라는 말을 듣고 베드로 같은 경우는 내가 죽을지언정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했는데 저주까지 하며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들은 막달라 마리아나 마리아나 살로메 같은 그 여인들은 어디서부터요? 갈릴리부터 예수님을 끝까지 끝까지 쫓아왔던 것이에요. 그리고 나중에 보시면은 사십칠 절에 보시면은 마리, 아리마대 요셉이 예수님의 시체를 요구하여서 그 시체를 자신이 준비했던 그 돌무덤에 넣어놓는데 사십칠 절에 보시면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둔 곳을 보더라. 장사할 때까지 끝까지 쫓아간 것이죠. 쫓아가서 예수님의 그 시신을 끝까지 지켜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내일 살펴봤던 것처럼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새벽이잖아요. 새벽. 그 새벽이라는 것은 단순히 이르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만큼 예수님에 대한 사랑이 넘쳤다는 것인데, 여러분 너무나 놀랍게도 예수님의 부활을 처음 본 사람은 제자들이 아니에요. 누굽니까? 막달라 마리아예요. 이 마리아입니다. 여러분, 신앙이라는 건 대단한 어떤 큰 일을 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어,
주님과 항상 함께하는 것이고 주님의 곁을 떠나지 않는 것이야말로 가장 큰 신앙이고 믿음의 결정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이 제자들은 자기들이 유리할 때는 주님을 가까이 있고 유리 불리할 때는 주님을 떠났습니다. 멀리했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들은 끝까지 갈릴리 때부터 항상 주님의 곁을 지켰고 주님과 동행하였던 여인들, 그리고 마지막 순간까지도 그 지키고 그 시신을 무덤을 시체를 둔 그 무덤까지 가서 보면서 안식 후 첫날 가장 이른 새벽에 예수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수님께 나아갔던 이 여인들이야말로 예수, 부활하신 예수님을 처음 본 역사적인 그러한 주인공으로서 이 여인들을 예수님께서 축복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마리아가 향유 옥합을 깨뜨려 부을 때에도 예수님께서는 그 헌신을 기뻐하시면서 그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이 마리아의 헌신을 막 널리 선포할 것이다 말씀했을 때 여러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신앙이라는 것은 여러분 크고 어떤 큰 일을 해야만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땅에 살 때 주님과 동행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과 손을 붙잡고 한순간도 떨어지지 않게 바라며 주님과 가장 가까운 곳에 여러분들이 늘 함께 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고난주간을 통하여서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눈물을 흘리고 금식을 하며 뭔가 대단한 한 일을 해야만 꼭 그렇게 신앙이 아니에요. 평상시에 항상 주님과 동행하시고 멀리 떨어지지 마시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붙잡으며 주님과 항상 함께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그것을 기뻐하시며 그 여인들에게 자신의 부활을 알리면서 기쁨으로 눈물을 흘리는 그 여인들에게 평안할지어다 라고 말씀해 주신 그 예수님, 여러분 이 새벽에도 주님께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손을 붙잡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항상 주님 만날 것을 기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의 귀한 그 죽으심과 헌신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살 길을 열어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자신의 몸을 찢으시고 물과 피를 다 쏟으실 때 그 피로 말미암아 육신의 찢으심을 통하여 우리가 살 길이 열렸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영적인 죽음에서 생명으로 바뀌었고 육체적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삶을 우리에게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그 십자가의 고난과 십자가의 영광을 깊이 묵상하게 하여 주시고 그 십자가가 나를 위한 십자가임을 고백하며 항상 십자가를 붙잡고 살아가게 도와 주옵소서. 더 나아가서 예수님께 항상 그 빛을 곁을 지켰던 막달라 마리아와 마리아와 살로메와 여인들처럼 한순간도 주님의 곁을 떠나지 않게 하시고 마지막 순간까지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그 순간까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시는 그 순간까지 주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항상 주님을 손 붙잡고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내가 불리할 때는 떠나고 내가 좋을 때는 가까이 할 수 있는 가까이 하는 그런 자들 되지 않게 하시고 항상 묵묵히 주님의 곁을 지켜나갈 수 있는 참된 신앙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